안녕하세요. 곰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직접 레딧에 올라와 있는 글을 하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짧은 글을 번역한 게 있어요. 그거 하나 읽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웃은 유명한 유튜버가 되길 원하는 그런 짜증나는 놈이었다. 몇 년간 나는 그가 대박, 대실패 등 알 수 없는 말들을 외치며 시나몬을 토해낸다던가 차가 움직이는 와중에 본네트에 누워있거나 미지근한 물을 잔뜩 껴는 모습들을 봤다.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싶다는 허황된 꿈을 이루기 위해 발버둥치는 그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도 어느 순간부터는 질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가 우리 집에 찾아와 몇 주간 집을 비울 테니 자신의 우편물들을 좀 챙겨달라는 말을 했을 때 솔직히 좀 안도했다. 그가 얼마나 더 멍청한 짓을 할 건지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생각에 그 해방감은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황홀했다. 솔직히 그의 위험한 행동들이 나에게도 언젠가 큰 피해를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였다. 참 며칠간은 평범했다. 고지서 몇 장, 광고지 몇 장, 그리고 생일 카드같이 보이는 무언가를 한 장 받은 것뿐이었다. 그러다 어느 밤 그의 현관에 발송인에게 반송이라는 스티커가 붙어있는 한 종이 상자가 놓여있는 것을 발견했다. 내가 그리 약골은 아니었지만 그 박스는 혼자 움직이기엔 어려움이 있었다. 정말 뭐가 들었는지는 몰라도 무거운 소포였다. 우리 집까지 끌고 가는 것은 더욱더 어려웠고 현관까지 가려면 계단도 올라와야 한다는 사실에 나는 내 차고에 소포를 두기로 했다. 차고의 문은 몇 번 두들겨야지만 열 수 있는 고물짝이었기 때문에 차고 문을 여닫을 때 시름을 할 바에는 진입로에 차를 주차해 두기로 했다. 그러니 차고 안에는 충분한 자리가 있었다. 다시 생각해보면 그 소포를 놓고 차고 문을 열었어야 하지만 그 무거운 것을 내려놓고 다시 들어 올리기엔 당시에 나는 너무 게을렀다. 세 번째로 차고 문을 걷어찼을 때 나는 결국 들고 있던 박스를 손에서 놓쳐버렸고 박스는 땅으로 떨어졌다. 땅으로 떨어진 순간 박스 속에서 뭔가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아, 제길. 나는 욕을 내뱉었다. 그 깨진 것이 중요한 물건이 아니기를 바라며 소포가 배달 오는 와중에 부서진 것으로 생각하게끔 내가 나중에 이웃에게 비밀로 하기로 했다. 이제는 자유로워진 두 손으로 드디어 내 차고문을 열었다. 열릴 때 어찌나 삐걱거리던지 소포를 다시 들어올릴 힘은 없었기 때문에 나는 소포를 끌어 차고로 옮겨놓았다. 내 이웃이 다시 찾으러 올 때까지 구석에 보관하기로 했다. 그리고 난 그것에 대해 잊어버렸다. 차고에서 집으로 이어지는 문 사이의 틈으로 그 냄새가 들어오기 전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냄새는 천천히 들어왔다. 스컹크의 냄새가 찐 썩은 듯한 냄새였다. 그 냄새를 처음 맡고 나서 며칠 동안은 정말 집 근처에 로드킬이 일어났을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냄새는 사라지지 않았고 더욱 지독해졌다. 그때서야 나는 도대체 이 악취가 어디서 나오는지 찾아보기로 했다. 그리고 그때 차고문을 열었고 그 지독한 냄새가 몰려와 나는 코를 막을 수밖에 없었다. 범인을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차고 안에 달라진 것이라고는 구석에 상자 하나가 늘었을 뿐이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아마 매달 새로운 고기를 보내주는 구독 서비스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난다. 냉장 보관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고기가 썩어버렸을 것이라 생각했다. 도대체 고기가 얼마나 들었으면 그만큼 묵었던 거지? 소 한 마리를 집어넣었나? 가위를 들고 상자에 가까이 다가가며 나는 코를 막았다. 밑바닥을 손가락으로 뚫을 수 있을 정도로 상자는 축축해져 있었다. 때문에 굳이 가위가 필요하진 않았다. 하지만 썩은 육즙이 가득한 상자를 맨손으로 만질 순 없었다. 애초에 축축해진 밑바닥 때문에 이 상자를 뜯어야 했다. 상자를 한꺼번에 끌어내려 했다면 모든 것이 터져나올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정말 하고 싶진 않은 일이었지만 난 고기 조각들을 하나씩 꺼내 쓰레기 봉투에 담아 쓰레기장에 버릴 생각이었다. 내 가위는 상자의 윗면에 붙어있는 테이프를 갈랐다. 악취가 더 심해질 수는 없을 거라 생각한 순간 상자의 덮개를 펼치자 정말 새로운 차원의 악취가 풍겼다.
악취가 너무나도 심해 나는 더 이상 상자를 볼 수가 없었다. 나는 신선한 공기를 위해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지독한 냄새는 내 옷에 붙어 그림자처럼 쫓아다녔다. 내 코에서 그 냄새를 없애보려 무던한 노력을 했지만 헛수고였다. 탈취제도 마스크도 세 번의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었음에도 악취는 없애지 못했다. 그 상자가 내 차고에 더 있으면 있을수록 그 악취 역시 내 집에 더 남아있을 것이었다. 나는 그 상자를 없앨 수밖에 없었다. 나는 차고로 돌아갔고 상자의 덮개는 나보고 다시 상자 속을 들여다보라는 듯 훤히 열려 있었다. 나는 준비되어 있었다. 옷 집게로 코를 집어 막았고 안에 들어있는 그 무언가를 맨손으로 잡지 않기 위해 길다란 고무장갑을 착용한 채 한 손에는 쓰레기 봉투를 잡았다. 하지만 나는 그것들 모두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나는 상자 속에 들어있는 어떠한 것도 만지지 않았지만 그것으로 인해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그 상자 안에는 고기가 들어있는 것은 사실이었지만 소고기라던가 돼지고기가 아니었다. 그것보다 훨씬 더 심한 것이었다. 상자 속엔 내 이웃이 들어있었다. 죽은 채로. 부러지거나 잘린 곳은 없었지만 그는 확실히 죽어 있었다. 나는 경찰을 불렀고 그들은 당연하게도 나를 신문했다. 차고에 시체를 떡하니 두고 있던 남자를 의심하지 않기는 어려웠을 거다. 다행히도 그들은 내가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사실을 꽤나 빨리 알아차렸다. 물론 내 지문은 상자에 덕지덕지 남아있었고 그 망할 악취도 내 집안 곳곳에 흔적을 남겼지만 내 이웃의 손에 들려있던 브이로그용 카메라가 나의 무죄를 반박할 수 없게끔 입증해주는 증거였다. 경찰들은 내게 그 영상을 딱 한 번 보여줬다. 내게 보여줘도 되는 것이었는지는 아니면 나를 불쌍하게 여겨 보여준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나는 그 영상을 보게 되었다. 내 이웃은 어떤 물류센터 밖에 놓여있는 상자 위에 앉아서 웃고 있었다. 자신을 택배 상자에 넣어 집으로 부쳐볼 것이라며 세상을 향해 말하고 있었다. 물병 몇 개, 베개, 그리고 손전등 몇 개를 챙겼다고 했다. 그의 친구는 그의 미친 행동을 도와주고 있었다. 그 친구가 상자를 닫았고 택배를 부쳤다. 몇 시간, 아니 며칠 동안 내 이웃은 그의 성과에 대해 짧게나마 기록을 이어갔다.
오, 트럭에 있는 것 같아. 어, 움직이는 게 느껴져. 라던가 아마 물류창고에 있는 것 같아. 꽤나 따뜻하네. 어, 아직 음식은 많이 남아있어. 등의 말을 해대며 그리고 마지막 기록에서 상자는 넘어졌다. 그의 목이 부러졌고 그것으로 끝이었다. 카메라는 메모리 카드가 가득 찰 때까지 혹은 배터리가 나갈 때까지 녹화를 이어갔다. 경찰들이 내게 영상을 보여준 뒤 그들에게 딱 한 가지 말하지 않은 것이 있다. 나는 영상에서 소리 하나를 들었다. 그의 목이 부러진 후 들려온 소리는 내 차고가 열리는 익숙한 삐걱거리는 소리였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좀 궁금해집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